여기도 지금 블루베리 아래에 삼들이 나왔어요. 삼, 삼이죠. 꽃도 필 듯 합니다. 삼입니다. 여기도 지금 삼이 나오고요. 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올해 제가 그, 아, 요건 이제 소나무, 어린 소나무죠. 근데 올해 제가, 요거는 이제 씨에서 발아된 차나무. 그리고 이제 요 위가 블루베리들이죠. 블루베리들이 지금 열리고 있어요. 근데 마당에 쐐기 같은 그런 게 있어서 제가 지금 잡아주고 있어요. 쐐기 같더라고요. 쐐기. 그 송충이와 비슷한데 쐐기예요. 보여요, 눈에. 그래서 잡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요거는 지금 계피나무. 계단에 두었던 작년에 구매했던 계피나무가 새순이 올라오고 있어요. 새순이 올라오고 있죠. <laughs> 그리고 여기도 지금 삼들이, 어, 나오고 있죠. 여기도 삼이 나오고 있고, 인삼이에요. 인삼. 인삼, 인삼을 제가 사서 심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삼이 매년 몇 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제가 인삼 씨앗이랑 사서 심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산마늘 꽃대가 나오고 있죠. 검정 씨앗이 열린답니다. 그러면 그 씨앗을 다시 따서 심으셔도 되고, 여기도 이제 블루베리들이 잘 열리고 있어요. 그 블루베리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가보시면 여기 제가 올해 삼씨앗을 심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몽창 심어놔갖고 삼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디 갔을까요? 지금 찾아야 되겠네요. 잠깐만요. 여기 있네요. 여기 보시면 지금 삼들이 뽀록뽀록 나오고 있어요. 개갑된 삼 씨앗을 구매한 거죠. 근데 너무너무 잘 보내주셔갖고 작년에 제가 인터넷으로 시킨 거는 망했는데 올해, 올해 이제 그 전화로 인터넷을 보고 시킨 삼들은 개갑된 거라고 하시는데 유기농으로 키우신 인삼이래요. 너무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삼이. 예쁘죠? 한번 심어보실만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블루베리들이 잘 열리고 있고요. 그리고 앵두나무가, 앵두나무가 꺾꽂이 한 개 열렸어요. 이제는 조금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앵두나무가 꺾꽂이 한 개 열렸습니다. 내년엔 좀 더 많이 열리겠죠? 앵두나무 꺾꽂이가 열렸습니다. 앵두나무예요. 제가 벌레를 없애려고 무화과 잎도 주고 주목잎도 주고 그 다음에 은행잎도 줘요. 은행잎도 주고 있어요. 열심히 화분에. 그 보세요. 지금 주목잎이에요. 주목잎과 은행잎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과연 결과가 어떨지는, 앵두나무가 벌레가 많다 하는데 그 벌레가 별로 없어 보이시죠 지금? 그러니까 그 노력의 결과입니다. 이건. 여기도 이제 그 앵두가 열렸습니다. 열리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돌아오시면 여기도 블루베리들이 꼬꼬를 줄 블루베리예요. 저도 먹지만 꼬꼬도 <laughs> 많이 그 하루에 한 열 알 정도씩 따서 주는데 그 알도 매일매일 낳고 있어요. 지금 이 년 됐는데 그 털갈이 한 이 개월 하더니 그 다음에 어, 알을 낳으면서 꽁지털도 나고 있고 그래요. 그 아무튼 꼬꼬는 대단한 녀석이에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블루베리들도 잘 열리고 있습니다. 나무, 나무 사이에 이렇게 열리고 있죠. 조금씩 알이 커지는 게 보이실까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꽃갈 양배추. 꽃갈 양배추가 이렇게, 어, 꽃갈 양배추, 양배추가 아예 벌어지더니 반으로 쪼개지더니 이렇게 꽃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뽕나무, 뽕나무들이 조금씩 꺾고지 했던 게 이제 열매가 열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시면 여기는 이제 금낭화, 금낭화예요. 금낭화가 여기 보시면 꽃이 하나 가득 나오고 있어요. 오늘 지금 바람이 불어갖고 꽃이 하나 가득 나오고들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로니아. 아로니아가 그 제가 키가 작아서 이거 다 찍기 그런데 아무튼 아로니아가 지금 열리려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당근이라든가 여기도 이제 블루베리가 열리고 있죠. 블루베리 열리는 거 보이실까요? 블루베리랍니다. 그리고 이게 주목이에요. 주목이죠. 주목도 새순이 나오고 있죠. 지금, 어, 올해는 그 열매도 잘 열리고 하, 하고 있고, 그다음에 당근도 아마 꽃이 피려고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씨앗을 뿌렸는데 배추하고 지금 어린잎을 먹으려고, 요거는 이제 양배추 꼬다리를 놨더니, 어, 유튜브에서 본 것처럼 정말 이렇게 자랐어요. 양배추 꼬다리랍니다. 네. 그, 잘 자라고 있어요. 현재는. 벌레도 그다지 없고, 그, 예쁘게 잘들 자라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알도 지금 많이 커지고 있고요. 여기도 이제 소나무가 한 그루 더 있고, 요거는 이제 당근꽃이 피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저 끝에도 지금 삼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지금 삼이 발아되려고 블루베리 아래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파리가 세 개네요. 여기, 여기 보시면 잔뜩 나오고 있죠? 그리, 그리고 여기저기 지금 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아직 꽃이 다 지지 않고 씨앗도 일부 열린 듯해요. 씨앗이 열렸죠. 브로콜리가. 씨앗이 일부 열리면서 그 꽃이 피고 있네요. 감사합니다.